네, 영화 보셨겠지만 사실 두 분은 로맨스 작품이 처음입니다. 또 이렇게 로맨스 호흡을 맺- 맞은 좀 각자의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먼저 정지소 배우님. 네.
저는 그 어, 다른 어, 장르물보다 사실 로맨스가 어, 저한테는 조금 더 어렵게 다가왔었거든요. 근데 이제 어, 학연 배우님께서 더, 더 친근하게 편하게 해주시고 또 이게 굉장히 오빠인 만큼 리드도 이렇게 잘 해주셔가지고 어, 되게 편안하게 이렇게 로맨스도 있지만 약간 청춘들의 약간 의리? 약간 이런 것도 있고 약간 오빠를 많이 이렇게 따라가면서 예쁜 장면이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. 네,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사실 어, 이렇게 말하면 조금 식상하다 느끼실 수도 있지만 저는 사실 지소 배우가 연기한 미솔이 덕분에 그 그림들이 되게 이쁘게 나왔다고 생각을 <laughs> 하거든요. 정말 진심입니다. 어, 어쨌든 지솔이가, 지소가 그리는 미솔이라는 캐릭터가 덤덤하게 좀 표현을 하려고 하잖아요. 아픔이 있지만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어, 되게 안쓰러움이 저에게 있어서는 배가 됐던 것 같아요. 하지만 그 안쓰러움을 너무 나타내려고 하지도 않았고 이제 지소가 그리는 미솔이가 저를 그렇게 많이 이끌어줬다고 생각해서 저는 오히려 감독님과 미솔이에게, 지소에게 정말 고마워하고 있습니다.